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주말인데요. 네, 정말로 어, 매미 소리 외에는 네, 정말 조용한 것 같습니다. 이 날씨가 너무 불볕더위를 보여주고 있으니까 네, 다니시는 분도 왕래가 없으신 것 같아요. 와, 아마 저도 이렇게 옥상에 어, 다육이가 없었으면은 네, 옥상에 밖에도 잘 안 나왔을 것 같아요. 너무 네, 덥기 때문에. 근데 옥상에 다육이가 있으니까요. 또 열심히 운동 삼아 네, 올라오기도 하고요. 뭐 정말 이렇게 앉아서 여기가 네, 원두막 같아요. <laughs> 네, 정말 이 차광막 밑에 앉아서 다육 아이들 보면서, 그리고 여기서 양쪽으로 네, 바람이 불어오는데요. 이 에어컨 바람하고는 정말 다릅니다. 네, 아주 아, 상큼하면서 뼛속까지 시원한 바람이 들어와요. 그래서 기분이 아주 좋아지는데요. 근데 또 요 차광막을 벗어나면은 와, 정말 말도 못하게 네. <laughs> 어, 덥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요 안에 쏙 들어와서 앉아 있으면 네, 기분이 조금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통풍을 위해서 항상 어, 초저녁이나 저녁이 되면 저기 모기장을 걷어내 버리고요. 그리고 네, 아침이 되면 열 시가 조금 안 된 시간에 그 떼약볕이 굉장히 강해질 때가 있어요. 그때 잠깐 올라와서 이 모기장을 요, 요 면과 네, 요쪽에 아시죠? 여기 앞에 햇빛이 바로 들어오는 요쪽을 네, 얼른 쳐주고 네, 내려가는데요. 그때 잠깐 이렇게 화분 도자기 면을 맨들맨들한 면을 만져보면 어, 정말 뜨거워요. 그 뜨거운 속에서도 저 다육 아이들 뭐 약간 고사되는 뿌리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생존을 하면서 네, 살아남아주는 네, 아이들, 와, 정말 네, 생명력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쳐주고 지금 약간 이제 그 수건 한 장을 뒤집어 쓰고 네, 몰골이 말이 아니죠. <laughs> 땀이 너무 많이 흐르니까 네, 그렇게 하고 지금 앉아 있는데요. 이 바람이 불어주기 때문에 약간 행복해하면서 사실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와, 정말 그 앞전에 제가 일주일 정도 집을 비웠을 때 그때 그 비가 오고 한 이틀간 떼약볕에 그 모기장 두 겹으로 요 아이들이 있었어요. 한 이틀이란 기간 동안. 어, 그랬을 때는 정말 그 매일 올라와서 아이들이 뭐 오늘 무너지고 내일 무너지고가 아니라 그냥 전체적으로 다 얼굴을 네, 입장이죠. 음, 우수수 떨굴 때는 와, 정말 마음이 어, 시-, 너무 철렁 내려앉고 마음이 아프던데요. 그래도 이 차광막 조금씩 쳐주면서 네, 약간의 그 통풍을 신경 써주고 그렇게 하니까 요 아이들이 그래도 서서히 회복되어 가는 거 보면, 어, 다육 아이들은 정말 네, 생명력은 정말 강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광의 효과를 또 한 번 느낍니다. 네, 구십오 퍼센트 일조량이 긴 쪽에서 네, 팔월 달이나 칠월 달에는 이 구십오 퍼센트 차광을 해주니까요. 웃자람은 반드시 보여요. 네, 보시다시피 웃자람은 반드시 보이는데 그래도 이 불볕 더위를 네, 견뎌내 주는 게, 아, 정말 이 차광막이 소중함을 또 한번 느끼면서 이렇게 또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내일이면 입추죠. 이렇게 서서히 이제 그 공기가 밤에는 약간은 그래도 한여름하고는 다른 그 공기의 바람을 아마 느끼실 거예요. 약간 찹찹하다 하는 그런 느낌이, 어, 들더라고요. 근데, 어, 이 계절을 숨길 수가 없습니다. 이 다육 아이들도 자세히 보면요, 뭔가 모르게 색감이, 어, 전체적으로 볼 때는 초록인데 자세히 이렇게 면밀히 살펴보게 되면요, 그 변화를 조금 느낄 수가 있어요. 이 아이부터 한번 볼게요. 실크베리라는 아이인데요. 자세히 한번 보시면, 네, 뭐 위쪽 지역이나 또 좀 더 이렇게, 어, 햇빛을 잘 보여줄 수 있는 환경이라면, 어, 색감이 더 훨씬 예쁠 텐데요. 저는, 어, 차광을 아주 단단히 해주기 때문에 빛감이 거의 초록이에요. 근데 요 아이 라인을 살짝 그려주고 있습니다. 네, 실크베리라는 아이인데요. 색감 자체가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 지금 요번 그 여름에 목대도 길게 늘어뜨려서 아마 가을이 되면 요 아이는 아주 멋진 수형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목대 수형이 쑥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물들면 상당히 예쁠 것 같아요. 실크베리라는 아이고요. 그리고 여기 무지개 비욘세 금인데요. 요 아이도 어, 원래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빠지지 않은 상태였는데, 아, 요 아이가 여기가 약간 붉은 색감이 조금 더 많이 돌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미미하게지만은, 어, 색감을 올리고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아, 조금씩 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짧은 잎 적성은 굉장히 힘들어하는 게 표가 나죠, 지금. 그래서 요 잎장도 커팅된 아이도 무너지기도 했는데, 어, 손을 전혀 안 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약간 빨간 손톱 미미하게 조금씩 보이고 있어요. 정말 <laughs> 네, 색감이 들고 있, 있습니다. 얘기하려고 하니까 조금 그렇지만은 자세히 보시면 네, 요런 변화를 네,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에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둥근잎 비치 우리대. 요 아이가 네, 한 아이가 더 있는데요. 저 아이도 네, 마찬가지이고 약간 라인을 여기 끝에 그려주고 있습니다. 아, 네, 귀여워요. 확실히.
그리고 저희 집에 에오니엄 속 아이 토우즈라는 아이가 와, 요번 그 빗물 맞추고 나서 굉장히 그때 일주일간 집을 비웠을 때 힘들어하면서 잎장을 많이 우수수 떨궜는데요. 그래도 네, 차광막으로 관리를 조금 해주는 바람에 그 이나마 조금 견딘 것 같은데 요 아이가 네, 가을이 되면 또 다시 풍성하게 네, 성장해줍니다. 근데 색감 라인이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와, 네, 예쁜 라인과 또 가을이 되면 풍성한 얼굴을 네, 보여줄 거라고 어, 믿습니다. 네, 목대가 엄청 꿀벅지 같이 보이죠. 이 얼굴을 우수수 떨구는 <laughs> 바람에 그래도 요 정도 네, 살아남아줘서 네, 저는 어, 상당히 네, 기뻤던 아이예요, 사실은. 그리고 요 아이가 네, 스키넬이라는 아이입니다. 목대가 요번 여름에 굉장히 많이 굵어져서 네, 요 아이도 많은 네, 묵은둥이가 되는데요. 지금 요 아이가 처음에는 웃자람이 너무 심하기도 하고 약간 잎장을 다 떨구지 않을까 걱정을 상당히 좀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어, 그나마 약간 땡글땡글해지는 네, 그런 느낌이 조금씩 들죠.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여기서 자세히 보면 뭐 꼬물꼬물하게 하얀색이 보이는데요. 네, 새 자구도 내어줄 것 같아요. 이렇게 쑥 자라니까 이 마디마디가 네, 길어지다 보니까 또 약간 새 어, 자구를 네, 조금씩 지금 깨알같이 보이는데 잘 안 보여요. 어, 내어줄 것 같은 네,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쪽에서 한번 보실까요? 네, 정말 그러네요. 이렇게 웃자라고 가을이 되면 또 다시 풍성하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어, 너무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기 네, 다빈치 코드도요. 사실 이게 약간 차광막 때문에 검게 얼렁얼렁하게 보여서 잘 안 보이는데 저 아이도 여기서 보면요, 라인이 살짝 나와요. 빨간색 라인이. 와, 드디어 이제 드디어 정말 예쁜 색감을 네, 볼 수 있는 시기가 네, 곧 네. <laughs> 네, 곧 닥쳐올 것 같습니다. 여기는 네, 키싱이라는 아이예요. 키싱. 요건 이천 원 포트 합식인데 어, 많이 웃자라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소나기도 많이 마치고 네, 중간에는 오는 비를 다 네, 마치고 어, 차광을 했기 때문에 조금 힘들어하는 것도 보이는데 요 색감은 살짝 살짝 네, 올려주고 있어서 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네, 슈퍼클론 네, 여기 완전 깨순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도 네, 잘 버텨주는 것 같아서 무른 잎장도 나오고 하엽 잎장도 나오고 이렇게 하는데 아, 그래도 약간은 땡글땡글하게 그전에보다는 어, 달구어지는 그런 얼굴이 네, 나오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리고 여기도 네, 젠틀리자금입니다. 젠틀리자금. 요 아이도 네, 그래도 무탈하게 금종류 치고 잘 견뎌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네, 우주목이라는 아이죠. 네, 다람쥐 화분에 깜찍하게 심어져 있는데 요 아이도 살짝 색감 라인이 나왔어요. 와, 신기하네요, 정말.
그리고 립톱스 아주 네, 오밀조밀하게 네, 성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네, 우절함도 많이 <laughs> 네, 느낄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예쁘네요. 이 한여름에. 네, 요 아이는 양진이란 아이인데요. 양진이 어우, 이거 뿌리 없는 아이가 이제 뿌리 활착을 여름에 잘 해줬어요. 굉장히 네, 힘들어할 때 이 아이는 뿌리 활착을 잘해준 기특한 녀석인데요. 어, 얼굴도 많이 내어주고 있고 풍성하게 이렇게 성장을 해줬습니다. 뒤에 잎장이 네, 살짝살짝 붉은 색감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와, 초록이지만 네, 이 아이는 아주 네, 기특한 녀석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보이는 푸미라예요. 음, 푸미라, 네, 풀분에 심어진 아이인데 푸미라가 네, 초콜릿 색감이에요. 너무 예쁘죠? 초콜릿 색감인데 요거 약간 네, 앞에 까라솔이 있다 보니까 햇빛을 조금 덜 보게 되니까 요거 녹빛이 어, 중간중간에 네, 나오고 있습니다. 네, 투톤의 매력이 조금 있죠. 이렇게 보시면 네, 똑바로 네, 꽃대가 네, 말라서 어, 약간 네, 요거 제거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오밀조밀하니 너무 예쁘죠. 와, 어떻게 자구를 요렇게 내어줄까요? 그죠? 푸미라라는 아이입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네, 요 아이는 온슬로우라는 아이인데 굉장히 네, 폭풍 성장을 해주고 원래 또 약간 얼굴이 풍성한 수형이 멋들어지는 그런 아이였는데요. 네, 웃자람이 약간씩 보이기 시작하고 지금은 네, 색감 변화는 없습니다. 약간 놀놀한 그런 느낌이 조금씩 어, 들기 시작해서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앞전에 여기 잎장을 약간 몇 아이가 우수수 떨굴 때 약간 덜컥 겁이 났었습니다. 근데 어, 완전 초록이는 아니고요. 약간 백분을 얹으면서 약간 놀놀한 느낌으로 조금씩 네, 바뀌어가고 있어서 네, 그나마 천만 다행인 것 같고요. 어, 정말 다행인 게 비 소식이 있었는데 어, 어제 오히려 비 소식이 없다가 네, 오늘 비 소식이 어, 원래 있었어요. 근데 반대로 어제 비가 어, 계속 소나기가 낮에 한번 쏟아지고 또 오후에 한번 쏟아지고 그렇게 하면서 비를 다 맞췄는데 조금 걱정을 했는데요. 오늘도 비가 오면 어쩌지 했는데 생각보다 오늘 비가 안 와서 네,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내일도 이렇게 비가 안 왔으면 좋겠고 와도 약간씩 소나기만 오고 지나가면은 네, 이 구십오 퍼센트 차광으로 인해서 조금 이제는 어, 그 오는 비를 다 맞췄을 때 오는 그런 두려, 두려움은 조금 없어질 것 같아서 네, 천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네, 어, 로우금도 살짝 색감이 네, 보이고 있네요. 이거는 정말 네, 가까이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미묘한 색감 변화예요. 그렇게 라인을 살짝 그리고 있습니다. 완전 초록이었는데 네, 뒤에는 백금으로 색감과 금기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 생을 해도 약간 라인을 그리고 있어요. <laughs> 네, 아 정말 육안으로 잘 식별도 되지 않지만 네, 이 다육맘들은 매일 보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런 변화를 바로 느낄 수가 있죠. 그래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레몬로즈가 네, 더 이상 웃자람 없이 아 이제 어, 앞으로 가을이 되면서 땡글땡글하게 달궈지기를 바랍니다. 와, 정말 네, 땡글땡글했던 아이가 이렇게 어, 폭풍 웃자람이 보이죠. 그래도 어, 비를 많이 그렇게 많이 맞췄다라는 생각은 조금 안 들어요. 그래서 어떨 때는 비가 너무 많이 맞추다 보면 이 잎장이 정말 길어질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거는 조금 피했던 것 같아요, 원래는. 그래도 이 정도가 그나마 어, 다행인 것 같고요. 네, 여기 지금 보이시는 클라슐라 속 아이, 어, 요 아이가 이너라는 아이인데, 어, 저기 밑에 하엽지는 잎장이 조금씩 네, 보이고 있어도 아, 그래도 잘 버텨줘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제 비가 조금씩만 네, 아, 계속 안 맞히고 조금씩 소나기가 간간히 며칠에 한 번꼴만 어, 와줘도 네, 아이들 이제 한여름은 조금 네, 어, 한시름 놓을 수 있는 네, 그런 어, 계절이 가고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조금 안심이 놓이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렇게 또 옥상다육 소식 전해봅니다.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